여러분은 조기 은퇴 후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은 생활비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 은퇴자들의 기록을 들여다보면 이야기의 방향은 전혀 다릅니다. 생활비보다 더 빠르게 더 깊게 흔들리는 것이 따로 있습니다. 오늘은 조기 은퇴 후 가장 위험한 건 생활비가 아니다라는 주제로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그 진짜 위험을 들여다보겠습니다. 한 40대 조기 은퇴자는 은퇴 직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활비는 계산이 되는데 제 마음은 계산이 안 됩니다. 그는 15년 동안 재무 관리만 철저히 했습니다. 지출 계획을 세우고 예상 수익률을 추정하고 안전자산을 확보한 뒤 은퇴했습니다. 처음 한두 달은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렀습니다. 문제는 세 번째 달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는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혼란스러웠습니다. 출근하던 시간이 비어버리니까 하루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여유를 즐기려 해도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시간이 많은데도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는 결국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보다 더 무서운 건 내가 나를 감당하지 못하는 거였습니다. 또 다른 50대 조기 은퇴자는 은퇴 후 심리적 공허감으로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직장에서 인정받는 순간에 존재 의미를 느끼던 사람이었습니다. 퇴사 후 며칠은 자유로웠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문득 나는 이제 어디에도 필요하지 않은 사람인가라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 생각은 빠르게 불안으로, 불안은 우울로 이어졌습니다. 그가 다시 일자리를 찾으려 했을 때는 이미 자신감이 무너진 뒤였습니다. 생활비보다 더 위험한 건 나라는 사람의 무게를 버티지 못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말입니다. 조기 은퇴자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위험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정체성 붕괴였습니다. 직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던 사람들이 그 역할을 잊는 순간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직장은 단순히 돈을 벌던 장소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이 사회에서 어떤 위치를 갖는지 알려주는 곳이었습니다. 이 위치가 사라지는 경험은 생각보다 훨씬 큰 충격을 줍니다. 둘째는 관계의 축소입니다. 일터에서는 자연스럽게 사람을 만났지만 은퇴 후에는 모든 만남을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은퇴 직후 쉽게 사람을 만나지 못합니다. 부담 줄까, 난 빠져야 하나, 나만 시간이 너무 많아 보이나 같은 생각들이 관계를 더 좁히게 만듭니다. 외로움은 조용히 그러나 지속적으로 심리적 체력을 깎아냅니다. 셋째는 시간의 공백입니다. 많은 조기 은퇴자들이 가장 과소평가하는 부분입니다. 시간은 많아졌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채워야 하는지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취미를 만들려 해도 지속되지 않고 봉사활동을 하려 해도 익숙하지 않습니다. 결국 하루가 구멍처럼 비어버리고 그 빈 시간이 불안과 초조함을 불러옵니다. 이 불안이 쌓이면 생활비보다 더 큰 문제로 돌아옵니다. 전문가들은 공통으로 말합니다. 조기 은퇴의 위험은 돈이 아니라 삶의 구조 붕괴라고. 삶을 지탱하던 기둥이 사라지는 경험이 바로 조기 은퇴의 핵심 리스크입니다.
돈은 숫자로 계획할 수 있지만 삶은 숫자로 설계할 수 없습니다. 감정, 관계, 습관, 정체성 같은 보이지 않는 토대가 무너지면 그 어떤 재무 계획도 흔들립니다. 그렇다면 조기 은퇴 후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가입니다. 작은 루틴 하나라도 만들어야 합니다. 아침 운동, 독서, 글쓰기, 취미, 동네 모임 같은 사소한 일들이 삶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또한 자신이 속할 작은 공동체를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동호회, 학습 모임, 자원봉사 등 연결된 관계는 심리적 안정의 가장 강력한 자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다시 정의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나는 무엇을 할 때 존재감을 느끼는가, 무엇을 배우고 싶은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이 들고 싶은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조기 은퇴의 진짜 위험은 생활비가 아닙니다. 생활비는 줄이면 되고 계획하면 조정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무너지면 어떤 경제 계획도 버티지 못합니다. 그래서 조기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돈만 준비하면 실패하고 삶까지 준비하면 안정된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혹시 돈만 들여다보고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은퇴 설계를 조금 더 단단하게 바꿔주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삶을 준비하는 은퇴. 그것이 조기 은퇴 후 무너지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조기 은퇴 이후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은 생활비가 아니라 삶의 구조라는 사실은 여러 은퇴자들의 경험을 통해 확인된 진실이다. 많은 사람들은 은퇴 후의 위험을 금전적 요소에서만 찾으려 한다. 하지만 실제로 은퇴자들이 가장 빨리 마주하는 위기는 재정이 아니라 정체성과 관계, 그리고 일상의 구조 상실이다. 계획된 숫자들은 그대로 남아있지만 하루를 지탱하던 의미가 사라지면서 삶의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한다. 한 40대 조기 은퇴자는 은퇴 직후 자신이 예상하지 못한 공백과 혼란을 경험했다. 그는 은퇴 전까지 누구보다 철저하게 재무 계획을 세운 사람이었다. 지출 흐름을 분석하고 예상되는 수익률의 변동 범위를 계산하고 비상 자금을 여러 단계로 나누어 관리하면서 스스로를 준비된 은퇴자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은퇴한 지 몇 달이 지나자 그는 자신의 계산에서 빠진 것이 있었음을 깨달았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무엇을 해야 할지 떠오르지 않는다는 사실. 시간이 넘쳐나는데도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판단할 기준이 없다는 사실. 삶의 리듬을 만들어 주던 출근 시간과 업무 일정이 사라지자 하루가 마치 고정된 축을 잃은 나침반처럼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는 결국 이렇게 말했다. 생활비는 계획할 수 있었지만 제 마음의 방향은 계산할 수 없었습니다.
또 다른 50대 조기 은퇴자는 직장에서 인정받을 때마다 존재감을 느끼던 사람이었다. 그는 동료들이 질문을 하러 찾아오는 순간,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순간에 스스로가 사회에 필요하다고 느꼈다. 하지만 은퇴 후 그 역할이 사라지자 그는 자신이 어디에도 기여하지 못하는 사람처럼 느껴졌고 이 감정은 생각보다 훨씬 오래 지속되었다. 그는 은퇴 직후 며칠은 자유로움을 즐겼다. 하지만 자유는 곧 공허로 바뀌었다. 그는 문득 이런 질문을 반복적으로 떠올리기 시작했다. 나는 이제 무엇으로 설명될 수 있는 사람일까? 이 질문은 심리 전문가들이 말하는 정체성 침몰 단계에 해당한다. 직장에서 오랜 기간 특정 역할을 수행한 사람일수록 역할 상실은 자아 붕괴를 불러오기 쉽다. 그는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감을 잃었고 결국 다시 일터로 돌아가려고 했지만 이미 의욕과 에너지가 바닥난 상태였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생활비보다 더 무서운 건 나라는 존재를 감당하지 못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조기 은퇴자들이 공통으로 느끼는 심리적 위기는 한두 가지가 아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정체성 붕괴다. 많은 사람들에게 직장은 단순한 근로의 장소가 아니다. 사회 속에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설명해주는 가장 명확한 장치다. 직함은 역할이고 역할은 존재의 이유로 이어진다. 하지만 은퇴와 동시에 그 장치가 사라진다. 사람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잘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사회와 연결되어 있는지를 다시 정의해야 한다. 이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감정적 에너지를 요구한다. 역할이 없어진다는 것은 존재감의 기반이 무너지는 것이며 이 기반이 약해지면 안정감도 함께 무너진다. 두 번째로 흔들리는 것은 관계다. 직장인은 생각보다 많은 사회적 관계를 직장을 통해 유지한다. 업무 전후로 나누는 짧은 대화들, 점심 식사 자리, 일과 관련된 상담과 협력 과정은 모두 자연스러운 관계 유지의 장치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 장치가 사라진다. 문제는 관계가 줄어드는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것이다. 은퇴자들은 종종 주변 사람들과 연락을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시간은 조용히 사람들 사이의 거리를 넓혀간다. 일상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사라지면 관계는 의도하지 않아도 관계성이 약해지고 결국 외로움이 자리 잡는다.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 체력을 빠르게 소모시키는 요인이다. 의욕을 떨어뜨리고 우울감을 키우며 작은 결정 하나도 어렵게 만든다. 세 번째 위험은 시간의 공백이다. 조기 은퇴자들은 대부분 시간의 자율성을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하며 은퇴를 선택한다. 하지만 그 자율성은 관리되지 않는 순간 심리적 압박으로 변한다. 하루가 길어지고 그 긴 시간이 비어 있을 때 사람들은 혼란스러워진다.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부담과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동시에 뒤엉켜 갈등을 만든다. 이는 심리학적으로 의미 부재 상태와 매우 유사한 현상이다. 사람이 견디기 어려운 것은 바쁨이 아니라 무의미다. 일과가 사라지면 각자의 하루는 균형을 잃고 한두 달이 지나면 정서적 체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많은 조기 은퇴자가 이 시점을 지나며 왜 이토록 불안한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진다. 답은 간단하다. 삶을 구성하던 구조가 사라졌기 때문이다. 전문가들은 조기 은퇴를 준비할 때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요소로 재정을 꼽지 않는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어떤 방식으로 하루를 설계할 수 있는가이다. 삶의 의미는 큰 계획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반복되는 작은 일상에서 형성된다. 아침에 몸을 움직이는 습관, 일정한 시간에 외출하는 루틴, 배우고 싶은 것을 정해 스스로 성장감을 느끼는 시간 등이 쌓일 때 사람은 안정감을 되찾는다. 루틴은 단순한 일정이 아니라 생활의 리듬이자 심리적 기둥이다. 이 기둥이 자리 잡지 않으면 어떤 재정 계획도 불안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관계의 재구성이다. 은퇴 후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유지되지 않는다. 의도적으로 만들어야 한다. 많은 은퇴자가 이 부분을 어려워한다. 하지만 작게 시작해야 한다. 동네 도서관의 강좌, 산책 모임, 취미활동, 자원봉사 같은 가벼운 연결이 심리적 안정의 기반이 된다. 중요한 것은 사람을 만나기 위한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연결된 상태 자체를 유지하는 것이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연결이 끊어지면 정서적 붕괴는 반드시 찾아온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은 새로운 정체성의 구축이다. 직장에서의 역할에 기반한 정체성은 은퇴 순간부터 효력을 잃는다. 이제는 스스로를 다시 정의해야 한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무엇을 할 때 살아있다는 느낌을 얻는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이 들고 싶은가? 이 질문들은 단순한 자기개발의 질문이 아니라 은퇴 후의 삶을 다시 세우기 위한 핵심 질문이다. 사람은 정체성을 통해 존재감을 느끼고 존재감을 통해 삶의 에너지를 얻는다. 이 과정이 빠지면 조기 은퇴 후 가장 심각한 공백을 경험하게 된다. 결국 조기 은퇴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생활비가 아니다. 생활비는 조정할 수 있고 계획할 수 있으며 문제가 생기면 해결책도 존재한다. 하지만 마음이 무너지면 어떤 재정 전략도 버텨내지 못한다. 감정적 안정, 삶의 구조 관계, 정체성 같은 보이지 않는 기반이 무너질 때 사람은 가장 빠르게 흔들린다. 그래서 조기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전문가들은 한 가지 사실을 강조한다. 돈만 준비하는 은퇴는 실패하고 삶까지 준비하는 은퇴는 흔들리지 않는다. 재정 계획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어떤 방식으로 하루를 지탱할 것인지, 어떤 관계 안에서 살아갈 것인지, 어떤 가치로 자신을 다시 세울 것인지에 대한 준비이다. 이 준비가 되어 있을 때 비로소 조기 은퇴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 있다.
이 글을 읽는 독자에게 한 가지 질문을 남기고 싶다. 지금 당신이 준비하고 있는 은퇴는 돈의 완성인가, 삶의 완성인가? 조기 은퇴는 재정에서 시작되지만 결국 삶에서 마무리된다. 오늘을 지탱하는 구조가 내일을 지탱할 수 있다면 은퇴의 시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삶의 기반이 무너진 채 은퇴를 맞는다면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불안은 사라지지 않는다. 결국 은퇴 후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잔고의 크기가 아니라 삶의 구조이고 마음의 힘이며 나를 다시 세울 수 있는 능력이다. 그렇기에 조기 은퇴를 꿈꾼다면 돈보다 먼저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 이것이 수많은 은퇴자들이 남긴 공통된 교훈이며 앞으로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조언이다.